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인천다육 도매에 또 제가 왔습니다. 그래서 걸어서 지금 오고 있는데요. 어, 간판이 보이시죠? 다육이 싼 집을 지나서 어, 이렇게 또 제가 왔답니다. 오늘 또 얼마나 예쁜 아이들을 데려갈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아이코리 코이리스, 요거는 레드베리라고 합니다. 여기는 한스 에보니 철화, 파인로즈. 어, 여기 인천다육은 요 금액에서 어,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 되니까 메비우스 같은 경우에는 만 사천 원입니다. 그래서 차알스톤 요즘에 어, 인기 되게 많더라고요. 이런 것도 오천육백 원이죠. 어, 되게 예쁘고 따글따글합니다. 어, 이거는 미리네. 이건 미리네 쌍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멜즈라는 아이인데 색감 너무 예쁘죠. 이거는 토비. 이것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카시오 적금 팔천사백 원. 이거는 실버 에보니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어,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요즘에 그 신상 새로 나온 베티라는 아이고요. 크기도 굉장히 크고 손톱도 장난 아니게 예쁘게 생겼어요. 어, 카리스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는 브레비폴리아 금종자라고 합니다. 어, 전체적인 씨앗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요. 돌아갈 겁니다. 아, 가서 이제 언박싱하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